시즌 구십삼 승을 하고도 이 위를 한 팀이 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네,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팔 시즌 두산 베어스입니다. 압도적인 격차로 정규 시즌 일 위를 차지했으나 한국 시리즈에서 에스케이 와이번스에 막히면서 통합 우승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마치 단 한 번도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던 학생이 가장 중요한 시험에서 미끄러진 것처럼요. 한국 시리즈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바로 외국인 타자가 없다는 점입니다. 두산 팬들이 치를 떨면서 싫어할 선수! 일본 프로야구 지바롯데 마린스에서 뛰었던 우투 양타의 외야수 지미 파레디스입니다. 웬만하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저도 도무지 파레디스 선수에게는 그럴 수 없겠네요. 스물한 경기에 나서서 일 할 삼 푼 팔 리의 타율, 볼넷 네 개를 골라낼 동안 삼진은 열일곱 개를 당했고 홈런은 딱 한 개를 때렸습니다. 미국과 일본에서도 끔찍한 선구안을 가졌던 파레디스는 역대 모든 외국인 타자 중 최악이었고 결국 유월에 방출되고 말았죠. 파레디스를 방출하고서 괜찮은 타자를 영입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최고의 용병 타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최근에 메이저리그를 좀 봤던 분들이라면 정말 한 번쯤은 봤던 선수일 겁니다. 바로 스캇 반슬라이크입니다. 반슬라이크의 이름값과 유명세는 케이비오 팬들을 술렁이게 만들었고 대다수는 설마 그 반슬라이크가 파레디스보다 못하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그 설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열두 경기를 뛰면서 일 할 이 푼 팔 리의 타율, 홈런은 단 한 개를 쳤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얼마 뛰지도 않았는데 부상을 당하며 엔트리에서 빠졌고 아니나 다를까 세 달도 뛰지 못한 반슬라이크는 방출되었으며 두산은 외국인 타자가 없는 상태로 한국 시리즈를 치르게 됩니다. 결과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죠. 십팔 시즌 두산이 새로 쓴 각종 타격 기록은 사실 외국인 타자 없이 해낸 겁니다. 좋은 성적과 기록을 세운 것은 분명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외국인 타자의 부재는 너무도 아쉬웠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데리고 오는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요? 적어도 두 선수들보다는 나을 것 같습니다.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호세라는 이름을 가진 이 선수, 딱 봐도 묵직한 느낌인데요. 천구백팔십팔 년생의 페르난데스 선수는 쿠바 출신의 내야수입니다.
페르난데스의 메이저리그 경력은 화려하지 않은데요. 십팔 시즌 엘에이 에인절스에서 푸홀스 선수의 백업으로 서른여섯 경기를 소화한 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트리플 에이에서는 백 경기 가까이 뛰면서 통산 삼 할 삼 푼 일 리의 타율, 사 할에 가까운 출루율, 오 할이 넘는 장타율을 기록하는 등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엇보다도 페르난데스는 파레디스, 반슬라이크 선수와 다르게 선구안이 정말 좋습니다. 작년에 그 선수들과는 다르게 꾸준히 출루하는 모습만 봐도 기쁠 것 같네요. 그러면 페르난데스에게서 어떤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기록으로 살펴본 결과 홈런보다는 이루타를 더 잘 쳐내는 중장거리형 타자인데 엄청난 홈런 타자는 아니어도 쿠바산 용병의 짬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못해도 이십 홈런은 충분히 쳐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짬에서 나오는 그 바이브가 있을 거예요. <laughs>
페르난데스 선수는 주로 이루수를 봤었는데요. 수비력은 좋지 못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행히 두산의 이 루는 오재원, 최주환 같이 수비력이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페르난데스는 주로 일 루수나 지명타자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페르난데스를 정리해보면 타율, 출루율, 장타율이 훌륭하고 그중 선구안이 특히 좋고 장타도 기대해볼 수 있지만 수비는 그저 그런 쿠바산 용병 타자입니다. 분명 말씀드리지만 페르난데스는 홈런을 뻥뻥 날릴 수 있는 거포형 타자는 아닙니다. 하지만 수준급의 출루율과 장타율을 지닌 것으로 보아 쉽게 실패할 타자도 아닙니다. 홈런이 적어서 밋밋한 타자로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의 작년 외국인 투수들은 말 그대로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외국인 투수 듀오를 구하기 어려울 만큼 엄청난 활약을 해주었는데요. 시즌 시작 전에는 무려 칠 년 동안이나 함께했던 니퍼트 선수와 헤어진다며 비난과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어떻게 네 누님을 버릴 수 있냐며 실망했던 두산 팬들은 시즌이 거듭되며 니퍼트의 빈자리를 잊을 수 있었습니다. 린드블럼과 후랭코프의 활약 덕분에 말이죠. 이천십팔 시즌 평균 자책점 일 위를 달성하며 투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따낸 린드블럼, 십팔 승을 따내며 다승 일 위에 올랐던 후랭코프, 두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최고의 시즌을 보낼 수 있었는데요. 오십사 경기 삼십칠 승 십칠 패, 두 선수가 등판한 날에 거둔 성적입니다. 무려 육십구 퍼센트의 승률을 자랑하는 후린이 듀오는 재계약에 성공하여 올 시즌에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엄청났던 후린이 듀오도 나아져야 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린드블럼 선수를 보겠습니다. 사실 모든 면에서 롯데자이언츠 시절보다 좋아졌습니다. 굳이 뽑자면 좌타자 상대 전적이 아쉽다는 점인데 진정한 에이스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모든 면에서 완벽해야 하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좌타자를 상대할 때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엔 후랭코프 선수를 보겠습니다. 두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문제점, 바로 후랭코프의 이닝 소화력입니다.
스물여덟 경기에 나서서 십팔 승을 거두며 다승 부문 일 위에 올랐던 후랭코프. 하지만 소화한 이닝은 백오십 이닝도 넘지 못하며 이닝 부문 이십일 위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칠 이닝 이상 소화한 경기는 단 두 경기밖에 되지 않고 본인의 한계 투구수인 백 개 정도에 이르면 곧바로 교체되었습니다. 오죽하면 팬들이 후랭코프를 두고 육무원이라고 했을까요? 린드블럼은 칠 이닝도 팔 이닝도 거뜬하게 소화해냈는데 후랭코프의 이런 아쉬운 이닝 소화력은 올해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물론 아쉬운 점이 있다는 것이지 린드블럼이나 후랭코프가 못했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런 외국인 투수진을 보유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올해도 후리니 듀오는 최고의 외국인 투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은 선구안을 가진 쿠바 용병 페르난데스, 최고의 모습을 보였던 린드블럼과 후랭코프. 이렇게 보면 다시 한번 설레발 쳐도 되지 않을까요? 작게나마 외쳐봅니다. 아, 우, 두.